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버츄얼 홍화가 오늘 또다시 등장했습니다. 오늘은 저번 주와 똑같이 이어서 모비딕 읽어볼 거고요. 여러분 잘 듣고 좋은 밤, 좋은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노랫소리가 약간 큰 것 같으니까 조금 줄일게요. <clears throat> 몰브라 여인숙 피터 코핀. 여인숙은 허름하기 짝이 없었다. 군데군데 갈라진 벽은 그 바람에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았다. 너무 낡아 초라하기 짝이 없는 건물이었다. 코핀, 죽은 사람을 넣는 관과 고래잡이 배라. 두 단어가 붙어있으니 어쩐지 불길한 느낌이 드는군. 하지만 취향에 딱 맞는 것 같아. 나는 그렇게 중얼거리며 바깥문을 밀고 들어가 안쪽 문을 열었다. 건물 안으로 이어진 현관은 길쭉한 모양이었다. 벽은 때에 찌들어 시커멓고 천장은 유난히 낮아 보였다. 음습하고 답답한 분위기가 마치 배 안의 선원 숙소를 연상시킬 정도였다. 또 벽마다 각종 모양의 작살과 쇠꼬챙이 그리고 등골이 오싹할 만큼 무시무시한 창이 걸려 있었다. 다른 장식품이라고는 커다란 유화 한 점뿐이었는데 꼭 화가가 진흙으로 짓이겨 놓은 것처럼 칙칙해 보였다. 나는 그림을 찬찬히 살펴보았다. 폭풍우를 만난 화물선을 표현한 그림이었다. 반쯤 물에 잠긴 배는 돛이 갈갈이 찢겨진 돛대 세 개만을 해상을 드러낸 채 몸부림치고 있고 미친 듯 날뛰는 고래는 배 위를 훌쩍 뛰어넘으려고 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갔다. 한쪽 구석에는 테이블 틀 모양의 하얀 막대기 두 개가 놓여 있었다. 나는 가까이 다가가서 자세히 살펴보았다. 그것은 역마차라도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넓게 벌어진 고래의 턱뼈였다. 그 날카로운 턱뼈 뒤로 드러워진 어둠 속에는 주름이 자글자글한 늙은 바텐더가 꿈시럭대고 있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는 한때 요나라는 이름으로 배를 탔던 사람이었다. 그는 아주 독한 술을 만들어서는 손님들에게 에일맥주라고 이름을 붙여 팔고 있었다. 나는 여관 주인을 찾아 빈 방이 있는지 물어보았다. 어쩌죠. 빈 침대가 없는데요. 도움이 될진 모르겠습니다만 작살꾼과 같은 침대를 쓰면 어떤가요? 괜찮겠습니까?
<clears throat> 나는 여관 주인의 말에 숨이 턱 막혔다. 작살꾼하고요? 내 물음에 그가 되물었다. 고래잡이에 나갈 예정이시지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오히려 더 잘 됐군요. 그러면 그런 부류의 사람을 알아두는 게 최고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과 한 침대에서 자는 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았다. 아마도 여관 주인 코피는 배를 타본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거나 선원들이 잠자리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까탈스럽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 같았다. 그러나 겨울바람은 점점 더 세게 불어 중이었고 더군다나 낡아서 물이 새는 부츠는 흥건히 젖어있고 하루 종일 걷느라 배도 몹시 고픈 상태였다. 나는 코핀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았다. 괜찮은 사람인가요? 코핀이 한쪽 눈을 찡긋하며 대답했다. 이 여관에 있는 사람들은 다 괜찮은 사람이에요. 아, 그러면 됐습니다. 그 침대를 쓰지요. 손님이 걱정하시고 계시는 불미스러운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저녁 식사는 금방 준비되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렇게 말하며 그의 얼굴에 야릇한 미소가 흘렸다. 10분 뒤 나는 식사가 준비되었다는 소리를 듣고 옆방으로 갔다. 그곳에는 뱃사람 대여섯 명이 앉아 있었다. 방 안에 온기라고는 전혀 없었다. 마치 아이슬란드처럼 추운 불기라고는 없는 냉골이었다. 그러나 음식은 뜨겁게 데워져 있었다. 양도 푸짐했다. 나는 고기에 감자를 곁들인 접시를 허겁지겁하고 비운 뒤 팔팔 끓는 뜨거운 홍차를 마셨다. 잠시 뒤 여관 주인이 덤플링, 고기에 밀가루를 섞어 만든 것을 찌거나 끓어 넣은 스프 혹은 만두피 안에 사과 같은 과일 조각을 넣어 푸딩의 일종 접시를 내왔고 우리는 두세 숟갈씩 차례대로 떠먹었다. 그러나 다섯 숟갈 떠먹는 사람도 한 명 있었다. 주인이 아, 그렇게 많이 먹으면 잠자리가 사나워요 라고 핀잔을 주자 나는 그를 불러 귓속말로 물었다. <clears throat> 혹시 저 사람이 바로 그 작살꾼은 아니겠죠? 코피는 내 얼굴을 빤히 쳐다보더니 크게 소리내어 웃었다. <laughs> 아니요. 그 사람은 스테이크 이외에는 먹지 않아요. 그것이 핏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아주 살짝 익힌 것만 좋아하죠. 나는 약간 짜증을 내며 물었다. 대체 그 사람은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뭐, 곧 돌아올 거예요. 그는 능글맞은 표정으로 이렇게 말하고는 다시 주방으로 들어갔다.
식사를 끝낸 뒤 나는 메인룸에 앉아 오늘 밤 침대를 같이 쓸 친구에 대해 생각했다. 어느새 밤이 깊어가고 있었다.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여관의 벽이 흔들릴 정도로 거센 폭풍우 속에서 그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코핀이 방 안으로 성큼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다. 나는 손짓으로 그를 불렀다. 내가 물었다. 아저씨, 작살꾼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이렇게 험난한 날씨에 밖에 나가 한밤중까지 돌아오지 않는 겁니까? 그가 씩 웃으며 아무렇지도 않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유, 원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밤은 머리를 팔러 갔습니다. 이렇게 늦는 걸 보면 자기 머리가 잘 팔리지 않나 봅니다. 나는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머리요? 이보세요, 아저씨. 그런 엉터리 같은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합니까? 작살꾼이란 작자가 자기 머리를 팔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괜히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시장이 지천으로 널렸어요. 내가 다시 물었다. 뭐가 지천이란 말입니까? 그가 다시 싱긋 웃었다. 머리가 지천이라니깐요. 세상에 머리가 너무 많단 말이지요. 나는 목소리를 높였다. 아저씨 좀 알아듣게, 알아듣게 이야기 좀 해줘봐요. 내가 지금 정확히 알고 싶은 거는 그 작살꾼이 어떠한 사람인지, 한 침대에서 같이 자도 되는 사람인지, 혹시라도 내가 위험에 빠지지는 않을지 걱정하는 겁니다. 자꾸 머리 머리 하니까 정말 머리가 지끈거려서 아주 돌아버릴 지경이라고요. 꽃핀이 나의 어깨에 한 손을 올리며 말했다. 아, 진정하세요. 그는 얼마 전에 남태평양 남양제도에서 돌아온 뱃사람이에요. 향유로 방부 처리한 머리를 골동품이라고 갖고 왔지요. 내일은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교회에 갈 테니까 그걸 팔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어떻게든 처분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난 일요일에 그 사람이 머리 4개를 양파처럼 한 줄로 꿰어갖고 나가기에 하도 딱해서 내가 그건 별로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고 이야기해줬고요. 그제야 나는 그가 말하는 머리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챌 수 있었다. 그렇다고 내 기분이 좋아졌다는 것은 결코 아니다. 여관 주인은 나의 고민이 무엇인지 알아채기라도 한 듯 이렇게 덧붙였다. 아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침대가 아주 큼지막하거든요. 성인 남자 둘이서 뒹굴거리면서 자도 서로에게 폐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시계를 한번 보세요. 이미 12시가 넘었어요. 그는 아마 오늘 밤 어디 다른 곳에서 묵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당신 혼자 그 방을 독차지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 나를 따라오세요. 나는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주인을 따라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계단을 올랐다. 그를 따라 들어간 곳은 맨 꼭대기에 자리한 냉기가 도는 작은 방이었다. 침대는 멀찍이 떨어진 베개에 기대어 세워져 있다.
그가 말한 대로 크기가 어마어마한 침대였다. 그는 세면대 겸 화장실로 쓰이는 부서진 선원용 사물함 위에 촛불을 올려놓고 잘 자라는 말을 남긴 채 발을 나갔다. 나는 얼른 방 안부터 둘러보았다. 밖에 나가 아직 돌아오지 않는 머리 파는 남자에 대한 어떠한 단서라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였다. 바닥에는 묵직한 가방이 하나 놓여 있었다. 난로 위에는 낚싯바늘이 몇 개 걸려 있었고 벽에는 작살이 덩그러니 세워져 있었다. 그런 것들은 생계 유지를 위해 고래잡이 하는 사람들에게 흔히 볼 수 있는 휴대품이었다. 하지만 정작 나를 놀라게 한 거는 그 사물함 맞은편에 놓여있는 직사각형의 천 조각이었다. 그 천 조각은 때가 많이 타 있었는데 소재가 거칠고 축축했다. 언뜻 문 앞에 놓아두는 매트처럼 보이기도 했으나 한가운데에 구멍이 뚫려 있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용도를 알 수 없는 물건이었다. 잠시 방 안에 서성이는 동안 시계는 새벽 1시를 넘어서고 있었다. 으스스한 한기가 느껴졌다. 작살꾼이 다른 곳에서 묵고 올 것이라는 꽃핀의 예상이 들어맞은 것 같았다. 나는 옷을 벗고 촛불을 끈 다음 침대 시트 안으로 몸을 뒤틀어 넣었다. 이런저런 걱정을 하기엔 너무 춥고 피곤했다. 뼛속까지 스민 피로를 떨쳐내는데 제법 오랜 시간이 걸렸다. 막 잠이 들려는 순간 문 밖 복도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소스라치게 놀라 눈을 떴다. 나는 침대 시트 위로 눈만 살짝 내밀었다. 문 아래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들어왔다. 머리를 파는 놈이구나. 나는 마른 침을 꿀꺽 삼켰다. 나의 첫 번째 반응은 침대 시트를 머리 끝까지 뒤집어 쓰는 것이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다시 용기 내어 침대 시트를 내려보니 문이 활짝 열려있는 것이 아닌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촛불 하나만이 꺼질 듯 깜빡거리고 있었다. 그 사람은 나와 눈이 마주치기도 전에 촛불을 바닥에 내려놓고 열심히 자기 가방을 뒤적거리고 있었다. 내가 볼 수 있는 것은 단지 그 사람의 희미한 뒷모습과 벽에 어리는 무시무시한 그림자뿐이었다. 내 존재를 드러내기 전엔 어렴풋이나마 그의 얼굴을 확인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은 순간 그가 갑자기 휙 하고 돌아서더니 자기 턱 높이까지 촛불을 치켜들었다. 나는 혀가 말려 들어갈 만큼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다.
그의 얼굴은 검붉은 빛이 도는 감도는 누런색이었다. 게다가 시커먼 줄이 십자 모양으로 그어져 있었다. 영락없는 악마의 모습이었다. 처음에는 그저 싸우다가 다쳐 생긴 상처이겠거니 하고 여겼다. 여관 주인이 나를 뒷골목의 깡패와 같은 방에 넣었다는 생각에 화가 치밀기도 했다. 그러다가 남양군도의 식인종들에게 잡혀 강제로 문신을 새기게 되었다는 예전에 들었던 어느 고래잡이 이야기가 떠올랐다. 이 작살꾼도 먼 바다 어딘가에서 그와 똑같은 비운을 겪었던 것일까? 얼굴에 남아있는 검붉은 빛이 뭐 강력한 열대의 태양에 오랜 시간 노출되었기 때문일 거야. 나는 애써 스스로를 달랬다. 같은 침대를 쓰게 될 그 친구는 가방 안에서 큼지막한 토마호크 도끼를 끄집어냈다. 불빛에 날이 번뜩였다. 잠시 뒤 그는 쓰고 있던 비버 가죽으로 만든 모자를 벗어 침대 끝으로 휙 하고 던져버렸다. 나는 섬뜩한 공포가 발끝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엄습하는 것을 느꼈다. 면도칼로 밀었는지 작살꾼의 반들반들한 머리에는 우스꽝스럽게도 머리카락 한 가닥만이 남아있었다. 악마를 연상케 하는 머리 모양을 한 이 불쌍한 친구가 만약 운이 없어서 식인종에게 납치라도 당했다면 토마호크를 가지고 어떻게 탈출을 할 수 있겠는가. 나는 너무 두려운 나머지 차마 말문을 열 수 없었다. 방 한쪽 구석에는 창문이 하나 있는데 만약 내가 있던 곳이 2층이 아니었다면 분명 그 창문으로 도망갔을 것이다. 내가 시트를 덮어쓴 채 벌벌 떨고 있는 동안 그 귀신 같은 인간은 침대 속으로 들어오려는지 옷을 벗기 시작했다. 그가 한 가지 한 가지 옷을 벗을 때마다 더 많은 문신이 드러났다. 그의 피부는 온통 문신투성이었다. 가슴에도 팔에도 등에도 심지어 다리까지 짙은 문신으로 뒤덮여 있었다. 그제야 모든 게 확실해지는 것 같았다. 그는 어느 식인종 나라에서 보트를 타고 밀항해온 야만인이었던 거다. 그리고 여기서 작살꾼으로 변장하며 살고 있던 것이다. 그는 아마도 내다팔 머리를 조금 더 모으고 있는 중인 듯했다. 저 무시무시한 도끼를 보며 그는 도끼의 손잡이 끝을 자기 입술에 댄 채 촛불을 한번 끝으로 돌아 올리더니 뻐끔뻐끔 담배 연기를 내뿜었다. 그 도끼는 야마님의 담배 파이프처럼 속이 텅 빈 것 같았다. 그는 촛불을 끄고 나서 침대로 뛰어들더니 손으로 침대 시트를 여기저기 더듬었다. 결국 나는 참았던 비명을 내질렀다. 그러자 그가 나를 꽉 움켜잡으면서 이상한 어투로 으르렁댔다. 도대체 웬 놈이냐? 나는 목청이 터져라 여관 주인을 불렀다. 아저씨, 밖에 누구 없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순간 도끼가 번쩍 하면서 허공을 갈랐다. 나는 있는 힘을 다해 문 쪽으로 도망쳤다. 언제 왔는지 코핀이 등불을 들고 문 밖에 서 있었다. 그가 웃으며 말했다. <laughs> 걱정 마세요. 퀴케그는 당신 머리카락 하나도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건 제가 장담하지요. 나는 버럭 소리를 질렀다. 그렇게 웃지 마세요. 이런 식인종과 한 방에 집어넣는다고 내게 귀뜸이라도 해줬어야죠. 내 말에 콜핀이 깔깔 웃으며 말했다. 저 사람은 섬사람이에요. 그게 그뿐입니다. 그가 어깨 너머로 퀴케그를 부르며 말했다. 이봐, 자네만 괜찮다면 오늘 밤 이분과 같이 묵었으면 하는데 괜찮겠지? 퀴케그가 못마땅한 말투로 대답했다. 알겠습니다. 그러고는 촛불을 켜고 침대에서 일어나 토마호크 파이프를 빨았다. 그가 나에게 침대를 가리키며 들어오라는 손짓을 했다. 나는 그를 유심히 관찰했다. 그에겐 어딘가 의연하고 당당한 면이 있었다. 그래서 내가 잠시나마 그를 두려워했다는 사실이 오히려 어리석게 느껴졌다. 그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나와 똑같은 사람이었다. 내가 말했다. 아저씨는 이제 가셔도 좋소. 이제 진짜 잠을 자야 할 시간이네요. 퀴케그는 내가 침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시트를 뒤로 젖히고는 한편으로 물러났다. 나는 촛불을 끄고 늦은 잠을 청했다. 그날 밤처럼 기분 좋게 잔 적은 일찍이 없었다. 자, 이렇게 모비딕 2주에 걸쳐서 1장을 읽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나요? 좋은 밤, 평안한 밤이 되길 바라면서 모아는 다음 주에 새로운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